그렇게 앉으시면 허리 아프실 텐데. 어. 자, 그 자세가 허리를 망치는 안 좋은 자세 중 하나. 이렇게 하는 거. 어. 제가 말씀드렸죠. 예전부터 의자에 앉으실 때는 그렇죠.
차라리 딱 붙이래.
엉덩이를 깊숙이 놔서 요렇게 앉으시.
여기를 앉으려면 차라리 여기다 이렇게 딱 붙이래.
그렇죠. 그 자세는 정말 허리 무리가 많이 가는 자세예요. 이렇게 끄트머리 앉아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 안 좋아요. 우리 허리 망치는 자세 좋습니다. 자, 그럼 우리 현숙이 알려주는 인생 팁 한번 해볼게요. 요것도 노래 나오고 동작 보면 아, 저거였지 하실 거예요. 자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인생 팁 갑니다. 자, 예쁘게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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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웃으면서요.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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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주먹! 할까 말까 할 해라! 가위! 하지 마라! 보자기! 가던 길 가세요. 자, 오른손! 왼손! 양손! 자, 배꼽에 손 대고 배꼽 인사! 자, 옆에 분 보시면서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배꼽 인사. 자, 뿌리로요. 가지고 위로. 우리의 인생. 하트 크게요. 선물 크게. 아싸. 하! 하! 자, 예쁘게 웃으시면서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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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쁘다! 주먹!
할까 말까 할 때는
해라! 가위! 하지 마라! 보자기!
돌아갈까 말까 할 때는
가던 길 가세요. 오른손! 왼손! 양손! 자, 단전하하예요. 단전하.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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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리고! 위로! 우리의 인생. 예쁘게요. 선물 가지고 오세요.
자, 우리 옆에 분 보시면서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배꼽 인사.
배꼽 인사 잊지 마라.
고맙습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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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꼽 인사.
배꼽 인사 잊지 마라.
자, 풀 굴려.
대로 하는 게 인생이라지.
가지고 위로. 우리의 인생 파티.
우리의 인생에 사랑도 챙겨요.
선물 크게.
선물처럼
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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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!